이번에 해본 게임은 이세계 트럭 드라이버입니다. 이세계로 환생시키는 트럭을 운전하는 게임이고 출시일은 미정입니다. 스팀에 데모가 공개된 게임을 찾다가 발견했는데 이게 또 신사 게임이더라고요. 이세계 환생과 신사 요소가 어떻게 엮여있는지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데모 버전은 스토리 모드의 다프네 한 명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네 명의 캐릭터도 나중에 선택할 수 있나 보네요. 시작하면 다짜고짜 사람들을 환생시키자고 다프네가 말하고 나는 전개가 너무 빠르다며 플레이어에게 충분히 설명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프네는 플레이어가 이 게임이 뭔지 다 알고 데모를 받은 거기 때문에 설명이 필요 없다고 하고 나는 적어도 배경 설명은 해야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주인공인 나는 트럭에 치였고 정신을 차려보니 다프네가 앞에 있었다고 합니다. 자신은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가고 싶었지만 그것은 불가능했는데 여신 다프네가 자신의 외모에 반해서 한 가지 방법을 제시했다고 하네요. 순간 다프네가 구라치지 말라고 버럭 소리를 지르고 나는 계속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원래 세계로 돌아가 다른 사람의 환생을 돕는 환생 전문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트럭을 운전해 다프네가 지목하는 인물들을 들이받으면 된다고 하네요. 다프네는 중간 과정이 너무 많이 생략됐다며 또 화를 내고 네가 짧게 설명하라 하지 않았느냐며 둘이 티격태격합니다. 스토리 전개 방식이 약간 코노스바스러우면서 플레이어까지 직접적으로 언급하는 게 재밌네요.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트럭을 몰아보겠습니다. 게임 방식은 옛날 오락실 게임인 크레이지 택시처럼 화살표 방향대로 트럭을 운전해 시간 내에 지목된 사람을 들이받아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면서 이 세계로 전송되네요. 오른쪽 상단에 적혀있는 타겟 인원수를 전부 전송시키면 해당 레벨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쓰리디 그래픽이 굉장히 단순하고 데모여서 그런지 아직 효과음도 없어서 많이 심심하지만 의외로 계속 집중해서 트럭을 운전하게 되네요. 첫 인상이 쿠소게스럽지만 하다보면 묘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첫 스테이지는 손쉽게 클리어했네요. 클리어하면 다프네가 다짜고짜 바지를 벗으라고 합니다. 주인공이 너무 빠르다며 당황해하니까 다프네가 이건 신사게임이라며 플레이어는 이걸 보기 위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한 거라고 말하네요. 나는 다프네에게 나와 그걸 빨리 하고 싶은 거냐고 묻고 다프네는 플레이어와 핸섬하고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이 아니었다면 너 같은 멍청이랑은 절대 안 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나는 방금 한 말 중에 핸섬하고 열심히 일하는 직원들은 그들이 의도적으로 적은 것 같다고 말하니까 다프네도 동의하네요. 아무튼 빨리 해치우자며 다프네가 나의 옷을 벗기려 들지만 나도 보는 눈이 있다며 너는 가슴만 크지 전혀 매력이 없다면서 또 티격태격합니다. 그러다가 실수로 손이 다프네의 가슴에 가버리는데 이 녀석도 남자라고 싫다 할 땐 언제고 바로 반응해버리네요. 이 이후에 서비스신이 나오지만 그건 여러분이 직접 확인하세요. 두번째 스테이지는 맵이 좀 더 커지고 목표 인원수도 더 많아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난이도가 점점 더 올라갈 것 같네요.
두 번째도 클리어하면 바로 이벤트가 진행되는데 또 둘이 티격태격하다가 서비스신이 나옵니다. 만 갑자기 화면 중간에서 올라오다 멈추네요. 나는 뭐하는 짓이냐고 묻고 다프네는 데모는 여기까지라고 비곁을 먹여버립니다. 아무튼 정식 버전은 데모 버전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며 스토리라인과 세계관 등 더 풍부하게 보강해서 나올 거라는 예고를 하며 끝나네요. 그리고는 두 번째 캐릭터도 맛보기로 아주 살짝 플레이가 가능한데 이번엔 택시를 운전하게 되고 맵도 훨씬 넓어졌습니다. 택시는 훨씬 속도가 빠른 대신 플레이가 좀 더 까다롭네요. 이런 식으로 캐릭터별로 차종도 바뀔 건가 봅니다. 전체적으로 개그 섞인 스토리가 소소하게 웃겼는데 나와 플레이어를 나눠서 말하는 게 특이했네요. 데모에서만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친 건지 정식 버전에서도 이런 식으로 사의 벽을 뚫는 스토리를 보여줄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 신사게임임에도 크레이지 택시 같은 타임어택 레이싱 장르를 선택한 게 신선했는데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점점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라 신사 요소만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래도 나름 재밌는 시도인 것 같습니다. 저의 후기는 여기까지이고 앞으로도 다양한 게임들을 소개해드릴 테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